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삼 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석 달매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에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스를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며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함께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요시야의 뒤를 이어 여호아스가 유다의 십칠 대 왕이 되었습니다. 여호아스는 즉위한 지 석 달 만에 애굽 왕 느고에 의해서 폐위되어서 애굽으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는 많은 벌금까지 물게 되었습니다. 만일 여호아스가 그의 아버지와 같이 경건한 길을 따랐더라면 하나님은 이런 일이 벌어지도록 그냥 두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에서 생겨나는 것이지요. 비록 아버지가 경건한 자였을지라도 본인이 하나님의 길을 벗어났다라면 그 사람은 형벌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애굽 왕 느고는 여호아스의 왕위를 폐해 포로로 끌려갔을 뿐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엘리야김을 왕으로 임명하였고 더 나아가서 이름까지 여호야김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것은 유다에게 크나큰 수치였습니다. 유다의 십팔 대 왕 여호야김은 여호와께서 세우신다라는 이름의 뜻과는 뜻과는 다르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여호야김은 선지자를 탄압했고 여호와께서 들려주시는 경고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결국 여호야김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침략으로 쇠사슬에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여호야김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 여호와의 전 기구들도 바벨론으로 옮겨졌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성문들을, 성물들을 다 가져다가 자기의 신당에 두었습니다. 자신이 섬기는 신이 유다의 하나님을 이겼음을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야김이 죽자 그 아들 여호야긴이 십팔 세의 나이로 유다의 십구 대 왕이 되었습니다. 겨우 백 일에 불과한 통치 기간 동안 여호야긴은 악을 행하였습니다. 결국 느부갓네살 왕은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다시금 여호와의 전에 있던 귀한 그릇들을 함께 가져갔습니다. 여호야긴의 비참한 결말에 대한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을 통치할 능력이 없는 불경건한 왕을 예외 없이 심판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야긴의 왕위를 물려받을 아들이 없을 것이라고 예언하였는데 역시나 왕위가 숙부인 시드기야에게 계승되었습니다. 역대기 결론부에서는 왕들의 악행과 그로 인해 심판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시대적으로 매우 혼란하고 암울한 상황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유다의 역사를 이렇게 끝내지 않으십니다. 어두운 가운데 희미한 빛을 비춰주십니다. 오늘 말씀 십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역대기 저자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를 거론하며 유다가 멸망한 이유를 정리하여 주십니다. 유다는 단순히 군사력이 약하거나 인구가 적어서 재정이 빈약해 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유다 왕과 백성의 우유부단함과 비겁함 때문에 망한 것이죠. 시드기야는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바벨론을 배반하여 그만 예루살렘을 폐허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유다의 마지막 시드기야 시대의 모습을 통해 결국 유다는 그 왕과 제사장 그리고 우리 우두머리들로부터 시작된 죄가 온 백성에게 퍼졌고 성전을 더럽혔으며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사신 곧 선지자들을 비웃고 멸시하였기 때문에 망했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부국강병을 통해 세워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과 온전한 예배와 섬김이 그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역대기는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기록함으로써 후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떠나면 어떤 일을 당하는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는 모습은 매우 참담합니다. 성전에서 사람을 죽이고 모든 재물은 탈취당하며 성전과 성벽이 파괴됨을 봅니다. 살아남은 사람은 다 노예로 끌려가고 그 땅은 황폐해져요. 성전을 재건축하기까지 칠십 년이 지납니다. 그런데 역대기 저자는 이 심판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에게 패배하신 것이 아니라 주도적으로 유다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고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힘으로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끝절 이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역대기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슬퍼하면서도 바벨론이 바사에게 망하고 고레스 왕에 의해 예루살렘 재건이 시작되었음을 알림으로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말씀을 읽는 사람들에게 다시는 조상들이 지었던 죄를 반복하지 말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는 나라를 세워보자 라고 말하는 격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성전은 파괴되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성취되었음을 보여줌으로써 말씀대로 살아가기만 한다면 폐허 가운데에서도 다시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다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함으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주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고 말씀을 붙들고 온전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붙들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견디는 자에게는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소망의 빛이 비춰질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겠노라 결단하시는 주님의 사랑하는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는 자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